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부터 20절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부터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두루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셨고 그 사실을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는데도 믿지 않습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저녁을 먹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분이 살아나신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는 제자들의 불신을 엄하게 꾸짖으시죠. 그리고 말씀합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거라. 어디든지 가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인 메시지를 모두에게 알려라. 누구든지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고 누구든지 믿지 않으면 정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에게는 따를 표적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로운 방언으로 말하고 손으로 뱀을 짚고 독을 마셔도 상하지 않으며 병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될 것이다. 간략하게 말씀하신 뒤에 주 예수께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셔서 하나님 옆 영광의 자리에 앉으시죠. 제자들은 어디서든지 가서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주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일하시며 명백한 증거로 메시지를 확증하신다라는 것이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고 마가복음의 마지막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의 증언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상태를 두 가지의 상태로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 없는 상태다. 또 두 번째는 마음이 완악한 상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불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이 마음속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절대로 부활할 수 없다라는 거죠. 마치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하나의 설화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자면 절대로 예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이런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모습, 이 세상의 모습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은가? 눈에 보이는 권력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능보다 더 두려워하는 세상의 모습을 우리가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가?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을 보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밤잠을 설치는 자리에는 쉽게 나아가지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에 있는 풀도 먹이시는 하나님이 너의 미래를 책임지겠다라는 그 말씀이 주는 평안함을 누리기는 어려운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닐까요? 마태복음 6장 30절부터 34절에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십니까? 우리 정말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십니까? 여러분을 돌보시겠다라는 말씀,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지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 보이는 물질과 눈에 보이는 권력과 눈에 보이는 이 세상보다 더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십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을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구하시죠.
육신의 아버지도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구할 때 이 확신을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믿음이 없다. 두 번째로 마음이 완악하다라고 이 제자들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자, 완악하다라는 헬라어는요, 스켈레로카르디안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요, 마음이 딱딱히 굳어 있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딱딱히 굳어 있다. 굳은 마음을 제자들이 갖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럼 굳은 마음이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굳은 마음. 굳은 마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한다라는 말이에요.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해석한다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강력히 거부하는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모습, 자신이 원하는 말씀만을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 자신이 완전히 재해석해서 자신이 원하는 말씀으로 바꾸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들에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에요. 예수님의 부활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이죠. 저 같으면 이런 제자들을요, 다 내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고 오히려 사명을 주세요. 제자들을 찾아오신다는 말이에요. 다 내칠 것 같은데 이러한 제자들을 찾아오세요. 그리고 꾸짖으시고요, 사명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을 극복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사명자인 제자들이 누리게 될 영광이 무엇떠한지를 예수님은 친히 하나님의 옆 영광의 자리에 앉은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이것이 너희가 누릴 영광의 모습이란다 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를, 사명을 함께 이루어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서부터 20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죠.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느껴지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느끼셔야 돼요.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사명을 이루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떠났죠. 믿음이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들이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펼쳐지지 않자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고 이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셨고 먼저 갈릴리로 가서 처음 시작했던 그 갈릴리로 가서 먼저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새하늘교회는 이전에 40년을 지냈습니다. 이제 새로운 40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메시지는 새하늘교회에 주는 메시지가 아닐까요?
이전 40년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40년 새롭게 시작하자. 새로운 마음을 주겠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겠다. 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주님이 함께 하셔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직접 찾아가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믿음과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제자들의 삶을 채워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받을 영광이 어떠한지를 직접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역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담대하게 사명을 이루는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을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성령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드럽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힘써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이것이 우리가 매일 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매일 우리가 이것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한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성령의 충만을 받아 성령의 능력을 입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자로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을 매일 구하시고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믿음을 더해달라고, 나의 마음의 완악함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도와주실 것이고요, 함께 하실 것이고요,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사명을 이루는 새로운 40년을 열어가는 새하늘교회 모든 성도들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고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1분 동안 기도합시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서 새로운 40년을 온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